엄마는 산을 넘고 들과 밭을 지나 부평초처럼 떠다녔다. 무거운 보따리를 이고 발길이 닿는 곳으로 발을 움직였고 어떤 날은 먼 마을에서 신신당부한 동동구루무와 덮버선을 들고 몇 개의 산을 넘어 보따리를 풀곤 하셨다. 풀어버리고 싶었던 것이 어디 보따리뿐이었을까? 어린아이들의 보채는 울음소리와 젊은 남편의 굽은 등 허리에 담긴 애타는 사연도 풀어버리고 싶었을 것이다. 큰 바위가 가로막아서도 여간해선 돌아가지 않았다. 그 바위를 기어이 밟고 올라가 재빠르게 종종걸음으로 산을 타고 떠돌았다. 집에 두고 온 수많은 옥들이 눈가에 울음주머니를 출렁이면 뉘엿뉘엿 해가 지고 있었다.